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전문의 김관수라고 합니다. 주로 뭐 이제 여성의 오르가즘에 대해서 진료를 많이 하고 있고요. 강남역에서 여성 클리닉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비뇨의학과로 이름이 바뀌었죠. 비뇨의학과 전문의 송동우라고 합니다. 유로진 비뇨기과 구리점에서 비뇨기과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남자들도 오르가즘이 있는데 뭐 어떻게 하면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나 뭐 그- 그런 거를 막 그래서 아까 옷도 막 여쭤보고 그랬거든요.
여성하고 남성하고 정말 반대되는 게, 남성들의 입장에서 오르가즘을 끌어올리는 게 그것도 물론 필요하죠. 근데 어떻게 오래 해서 그다음에 여성한테 여러 번 강도 있는 오르가즘을 일으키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여성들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큰 오르가즘을 어, 그다음에 강도 있게 느끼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남성 입장하고 여성 입장하고 많이 달라요. 그래서 남성 클리닉에서 하는 대화하고 여성 클리닉에서 하는 대화하고 많이 틀려요. 실질적으로는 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성이 본인이 정말 잘 느꼈을 때 남성한테 큰 만족을 주는 거잖아요.
저희 환자분 중에도 조루 때문에 음, 오신 분이 계시는데 수술하기 전에 신신당부를 하신 게 뭐냐면 많이 신경 차단을 해달라, 밑, 밑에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해도 된다.
어머.
음,
<laughs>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그거는 이제 자기 만족보다는 네, 오래 하기 위한 거고 와이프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 네,
어. 네. 그렇죠.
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내가 오르가즘 느낀다라고 하면은 남자들은 어떤 마음이 들까요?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뭐 봉사정신? <laughs> 그러니까 관계하는데 아무 반응이 없으면 아, 내가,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한 번쯤은 생각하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근데 반대로 좋아하는 반응을 어, 보이면 아, 나는 잘하고 있구나, 뭐 그런 위안을 얻게 되겠죠.
봉사정신 강했습니다.
네.
어.
어.
남성들은 실은 자기가 사랑하는 여성 오르가즘에 굉장히 갈망을 해요. 정말 자기가 사랑하는 여성이, 여인이 오르가즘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정말 고민 안 하는 사람 드물 것 같아요. 오르가즘은 정말 쉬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